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나는 너밖에 모르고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가야 해, 헤이, 가야 해. 나는 나는 가야 해. 주님 찾아가야 해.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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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대기하고 계시고 다 도로가는 줄을 향한 회장님 오신 분은 우리 사무장님 동무소 좌석을 골라주시면 혹은 최관 회장님 오셨습니까?
화이팅!
아, 최관 회장님 안 왔습니까? 어, 오셨다 회장님.
화이팅!
자, 동구의 박순경 경기산 번호, 김창호 회장 번호였습니까? 골라주시고 여기서 자, 줄을 좀 맞춰주시고.
대회 개회 선언을 당연맹 조연국 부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활체육 육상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참 일 번 주자 바톤 바톤 마지막에 꼬리가 입상자 상자는 그 바톤을 반납해야 됩니다. 심판 심판인데 순위에 해당되는 사람들 바톤 없이 가면은 이쪽에서, 이쪽에서 주고받아야 되거든요. 아마 그렇죠. 축구 그 페널티킥 라인에서 바톤을 주고받습니다. 요 출발! 천천히 천천히. 자, 한 바퀴 돌아야 돼요. 자, 한 바퀴 돌아야 됩니다. 좋아요. 저 말하죠. 혼자 저럴 때 가면 안 돼. 저 누가 공격파 아이가 저 동구 육상에 저 우리 노장 공주권. 자, 천천히 가세요.
자, 천천히 나가시고.
우리는 자신 있다. 의심은 저 멀리 꺼져라.
자, 나갑니다.
힘내라 힘,
삼 점 오 킬로미터. 자, 한 자, 입상 대상자들은 저쪽 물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대회 출전 명단을 보면 대충 순위가 결정되어 있습니다. 자, 북부 육공연맹 홍성팀이죠. 빨리 바꿔주고. 자, 끝까지 백일 다시 이 번 통과. 확실히 울산이 자랑하는, 자, 남자부 이 등 백십. 자, 자, 혼성부 아직까지 입상 대상자를 잘 보세요. 자, 자, 선두. 야, 오늘의 선두 남자부 일 위 단사. 야, 꼬리. 자, 착하시고. 자, 십이 분을 통해 사십이 분 제로.
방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이 위가 들어오죠.
화이팅!
이 위. 야, 백이십육 번. 백이십육 번. 자, 이 위.
뭔데, 뭔데, 뭔데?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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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삼 번. 자, 삼 위. 그거 왜 싸우지 마라. 그, 그래 봐야 헛방이다. 그거 좀 다치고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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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삼 위. 사 위. 이야. 자, 사 위. 백삼십이 번. 삼백십오 번. 이거 혼성. 혼성 통과, 혼성. 혼성. 삼백십오 번 혼성. 그 유도 좀 해줘, 유도. 그, 저도, 유도, 꼬름자 넘어가야 돼. 자, 삼백사 번, 자, 혼성부. 입상. 이 위 아니야, 이 위. 혼성부, 자, 이 위가
여기, 여기,
여기는 아직 이 번 주자네. 혼성부 이 위, 삼백구 번. 삼백구 번. 여기 일 등, 이 등. 아, 여기 삼 위네, 그러면. 자, 삼 위가 이런 척하고 일 등 해프지 뭐.
여기, 여기!
자, 백이십이 번 남자부, 예. 꼬링, 예, 남자 백삼 번. 삼백이십 번 혼성. 자, 입상자입니다. 삼백 번, 삼백십구 번, 혼성. 입상입니다. 자, 삼백십, 백십일 번. 번호도 없습니다. 백십일 번. 아, 백이십오 번. 울산 마라톤 클럽. 예, 김강호.
예, 보링점을 통과해 주세요. 예. 오십이 분 사십이. 혼성부가 아직 입상 대상입니까? 예, 삼백십 번. 삼백십 번 결승점 통과하세요. 건너뛰고 혼성부 삼백십칠 번 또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혼성부 삼백십칠 번 돌고 있어요. 자, 여자부 입상 대상자죠. 예.
화이팅!
아이고, 많이 추월했네, 우리 박순정 경기사. 예, 백이십팔 번. 예, 서정렬 선수가 이백십삼 분을 달고 결승전을 통했습니다. 자, 자, 입상이죠. 예, 입상. 여... 깔딱고개. 야, 결승전 통과하고 있습니다. 예. 혼성부 일 위부터 오 위. 자, 혼성부 삼백십팔 번, 삼백칠 번 우리
멀리 꺼져라.
여자 입상 이백십육 번.
화이팅!
네, 입상입니다, 여자.
화이팅!
자, 달리는 사람들 삼 팀 남자 우승 기록 사십일 분 오십 초입니다. 자, 우리 단체는 이천이십오 년 남구청장배 생활체육 육상대회에서 부서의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삼 일 울산광역시 남구육상연맹 회장 배달식. 자, 이어서 준우승 남자부 알티에스. 자, 알티에스 기록 사십삼 분 십삼 초 이하 동문입니다. 남자부 삼 위 방디우띠. 자, 기록은 사십삼 분 이십일 초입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공동 삼 위 러너스클럽. 자, 기록은 사십오 분 공삼 초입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하늘클럽. 자, 기록은 사십오 분 십사 초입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남자부 장려상 달리는 사람들 이 팀 사십오 분 사십육 초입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혼성부 우승 달리는 사람들 일 팀 기록은 사십오 분 공이 초입니다. 혼성부 준우승 러덴하이크. 자, 기록은 사십오 분 십칠 초. 이하 혼성부 삼 위 문수산 깔딱고개. 자, 기록은 사십육 분 십 초입니다. 삼 위 알티에스. 자, 기록은 사십오, 사십육 분 이십사 초. 자, 조거인 러너 일 팀. 자, 마지막 여자부 우승입니다. 태아강 마라톤.
나는 이거면 된다.
자, 여자부 준우승 문수산 말단고개. 자, 삼 위 알티에스. 삼 위 하누리 마라톤.
왜 빨리 안 찍고? 빨리 잠시만.
자, 여자부 마지막 공삼 위 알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셋.
아, 중구 육상, 예. 동구, 동구, 동구 육상입니다. 아, 오케이. 다음. 네? 아, 마라니, 마라니, 예. 하면 되고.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됐습니다.